상평형. 아까 처음에 뭐 했냐면 가역반응, 비가역반응 했어요. 정반응, 역반응 모두 다 일어나면 가역반응, 정반응만 일어나면 비가역반응. 동적평형은 뭐였었지? 전제 조건이 가역반응이라는 전제 조건에서 정반응 속도와 역반응 속도가 어떻다? 같아서 변화가 없어 보이는 상태를 동적평형 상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상평형. 별거 아니에요. 상평형. 말 그대로 평형인데 얘는 그냥 듣기만 해. 외울 건덕지도 없어요. 거기 밑에 다음 페이지를 보면 용해평형 이라는 말도 나와요. 다 뭐냐면 동적평형입니다. 동적평형은 반응 물질이 생성 물질로 되면서 얘도 되고 얘도 되는데 그 얘의 속도와 얘 속도가 같아서 변화가 없어지는 것이지. 그런데 상평형은 뭐예요? 라고 하면 고체, 액체, 기체 어디로 가던 고체가 액체가 가면 액체가 고체로 가던 액체가 기체로 가면 기체가 액체로 가던 고체가 기체로 가던 기체가 액체로 가던 요때 이래서 수리 가다 가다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되는 걸 상평형이라고 합니다. 그때 동적평형을 우린 상평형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동적평형은 전체 다 정반응 속도, 역반응, 반응물이 누구든 상관없어. 그냥 반응물이야 생성물이야 속도 같아 동적평형. 근데 그 반응물과 생성물이 고체, 액체, 기체만 가지고 얘기할 거야. 그런 동적평형은 상평형. 범위가 어떤 건지 알겠습니까? 동적평형이 이만큼이라면 그 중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을 국한해. 누구로만? 고체, 액체, 기체로만 하면 얘가 상평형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어려운 거 아니지? 받아들이면 돼. 그런데 여기서 용해가 뭐야? 용해가 고체가 액체에 녹는 거지. 이 용해 평형은 뭐냐면 그 중에서도 고체가 녹아 액체로 되어지는데 녹는 속도와 응결되어지는 속도가 같아지는 동적 평형. 그럼 더 작은 범위가 되어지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따로 할 필요. 그러니까 반응물이야 생성물이야 라고 말을 하면 동적평형이고 그 반응물 생성물에서 고체, 액체, 기체만 갖고 얘기해. 그러면 상평형인데 그 중에서 고체, 액체만 갖고 얘기해. 그러면 이제 용해평형이 되는 거예요. understand가 되셨습니까? 다른 공부 안 해도 되겠습니까? 요거 하고 잠깐 쉬었다가 이제 교과서를 보고 여기저기 요목조목 좀 하도록 할게요. 잠깐 좀 쉬어주셔요. 나도 좀 쉬게.